오늘 절대제품 애터미가 찾은 곳은 충청남도 금산입니다. 금산하면 누구나 떠올릴 만한 대표적인 명물이 있는데요. 여러분은 뭔지 아시나요?
금산하면 당연히 인삼이지. 인삼은 금산의 맹물이지.
인삼으로 유명한 충남 금산. 그런데 그게 절대제품 애터미와 무슨 관련이 있는 걸까요? 지금부터 그 비밀을 찾아 절대제품 애터미와 함께 해보시죠. 금산에 왔으니 인삼밭을 그냥 지나칠 순 없죠. 마을의 한 인삼밭을 찾아가 봤는데요. 한창 인삼밭을 돌보고 있는 한 농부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예, 어머니 지금 뭐 하세요?
인삼을 잘 자라기 위해서 관리하고 있어요.
전국 인삼 생산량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금산 인삼은 최고의 품질을 자랑한다는데요.
금산 인삼은 천오백 년 역사를 가졌을 뿐만 아니라 공기 좋고 청정 지역에서 생산된 인삼으로서 우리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수출도 많이 많이 하고 있습니다.
비옥한 땅과 농부의 정성 속에 쑥쑥 자라는 금산 인삼. 가을 수확철이 되면 농부의 인삼은 이곳으로 옵니다. 수삼을 홍삼 등 다양한 원료로 가공하는 곳인데요. 깨끗하게 씻어내어 꼼꼼히 선별을 마친 수삼. 목욕재개한 수삼은 가지런히 놓여 커다란 찜기 속으로 들어가는데요. 바로 인삼을 찌는 증삼 작업입니다. 이렇게 찌고 말리기를 반복하면 홍삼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잘 마른 홍삼은 분쇄한 후 액상 추출 농축, 살균, 검사를 거쳐 최적의 홍삼 농축액을 만들어내는데요. 특히 이곳에서는 신융합 농축 시스템을 통해 짧은 시간 안에 저온 고농축하여 홍삼 고유의 맛과 향을 유지합니다.
충남 금산의 품질 좋은 인삼과 저희만의 특별한 제조 노하우로 생성된 홍삼 농축액은 바로 애터미로 가게 됩니다.
애터미 품으로 들어온 홍삼. 네, 바로 애터미 홍삼단입니다. 애터미 고객들의 사랑을 듬뿍 받는 대표적인 건강기능식품이죠.
홍삼의 효능은 이미 세계적으로도 인정받고 있습니다. 특히 홍삼에 함유된 사포닌 성분은 백삼보다 월등하다는데요.
홍삼만이 갖고 있는 것이 알지 쓰리라는 성분이 있습니다. 백삼에는 없어요. 그래서 홍삼을 이제 수증기에 찌는 과정에서 백삼에 없는 알지 쓰리 성분이 이제 추가로 생긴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진세노사이드 알지 쓰리뿐만 아니라 지금 한 열 가지 정도가 추가로 생기는 거로 봐가지고 백삼보다는 상당히 어, 몸에 좋은 유효한 성분들이 많이 생기는 거로 저희가 알고 있습니다. 또 효소들이 불활성화되기 때문에 장기 보관해도 홍삼이 갖고 있는 아까 좋은 유효한 이제 성분들이 품질 저하가 일어나지 않는 큰 장점을 갖고 있는 거죠.
하지만 몸에 좋다고 알려진 만큼 그 종류도 천차만별인 홍삼 제품. 과연 어떻게 고르는 것이 좋을까요?
홍삼 가공 제품을 선택하실 적에 조금 이제 신경 쓰셔야 될 부분 중에 하나가 홍삼의 쓴맛이라든지 장기 보관을 위해서 들어가는 것이 식품 첨가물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식품 첨가물은 건강에 조금 문제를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정부에서도 허용량이 조금 제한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홍삼 가공 제품을 선택할 적에는 어떠한 식품 첨가물이 첨가되었는지 한 번 더 신경을 쓰신 다음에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이제 생각합니다.
홍삼의 유효 성분을 백 퍼센트 알차게 섭취하는 방법. 애터미 홍삼단입니다. 그렇다면 홍삼단은 과연 어떻게 만들어지고 있을까요? 매일 홍삼 연구에 매진하고 있다는 연구원들을 먼저 만나봤는데요. 마침 실험이 한창 진행 중이었습니다.
아, 이거는 감압 농축기인데요. 홍삼 농축액의 고염분 함량을 측정하거나 유효 성분을 추출하여 제품 업그레이드 방안에 대해 연구하고 있습니다.
최근 리뉴얼된 홍삼단 역시 더 좋은 제품을 만들기 위한 연구원들의 이러한 노력이 고스란히 녹아있답니다.
애터미 홍삼단은 무엇보다 고객이 홍삼 제품을 편리하게 섭취하려면 어떤 방법이 있을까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한 끝에 탄생한 국내 유일의 제품입니다. 홍삼에 어떤 다른 첨가물을 넣지 않고도 쓴맛을 줄여 쉽게 섭취함으로써 고객 건강 유지에 도움을 주시도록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애터미 홍삼단은 별도의 품질관리실 운영으로 제품의 질을 높이기 위한 노력도 아끼지 않고 있는데요. 특히 이곳에서는 홍삼의 핵심, 진세노사이드 관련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진세노사이드는 알지 원, 알비 원, 알지 쓰리가 있는데요. 홍삼 제품은 이 세 가지의 성분의 합 함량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진세노사이드 알지 원, 알비 원 그리고 알지 쓰리의 합 함량을 정확하게 측정하고 실험하고 있습니다.
홍삼의 주요 기능 성분인 진세노사이드 알지 원, 알비 원, 알지 쓰리. 홍삼단은 진세노사이드 알지 원, 알비 원 및 알지 쓰리의 합함량이 일 그램당 이십 밀리그램으로 건강기능성 홍삼 제품의 기능성분 함량 규격인 일 그램당 삼 밀리그램보다 월등히 높은데요.
건강기능성 홍삼 제품의 일일 섭취량은 진세노사이드 함량으로서 하루에 삼 밀리그램 이상인데요. 하지만 애터미 홍삼단은 진세노사이드 함량이 일 그램에 이십 밀리그램이 함유되어 있어서 하루에 한 포만 섭취하셔도 일일 섭취량을 충족하실 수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홍삼단 연구소에서는 더 안전한 제품 생산을 위해 다양한 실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찾은 곳은 홍삼단이 만들어지는 제조실. 어마어마한 크기의 기계가 쉴 새 없이 가동되고 있는데요.
여기 보이는 이 기계를 통해 홍삼단이 만들어지는데요. 옆에 연결된 탱크에 약 이백 킬로그램의 홍삼 농축액이 들어가고 이 농축액이 기계 안으로 분사되면 기계 내부의 열풍에 의해 건조가 진행이 되고 점점 알갱이화 되는데요. 이 알갱이가 규격에 맞는 크기로 완성될 때까지 작업이 진행됩니다.
약 이백 킬로그램의 홍삼 농축액을 무려 서른여섯 시간 동안 회전시킨 후 크기에 따라 선별하고 다시 회전시키기를 반복하는데요. 홍삼 알갱이가 영 점 팔 내지 일 밀리미터 크기가 되면 완성입니다. 입자의 크기를 작게 규격화시키는 특허 기술이 적용된 홍삼 알갱이. 좁쌀보다도 작은 이 알갱이가 백 퍼센트 홍삼으로 꽉 차 있다는데요. 크기가 작아진 홍삼 알갱이는 물에 녹는 속도가 빠른 만큼 체내 흡수율도 더욱 좋아졌습니다.
홍삼단은 일체의 다른 성분이 첨가되지 않은 국내 유일의 백 퍼센트 홍삼 알갱이 특허 제품입니다. 구십칠 퍼센트의 홍삼 농축액 분말로 뭉쳐진 알갱이를 삼 퍼센트 홍삼 분말로 코팅하여 습기에 강할 뿐만 아니라 물에 녹는 용해 속도도 빨라 섭취하기 쉬운 장점이 있습니다.
제품 포장은 자동화 시스템으로 이루어집니다. 개별 중량계를 통해 정확한 양을 측정하여 일 포에 일 그램씩 포장된 홍삼 알갱이는 로봇에 의해 삼십 포씩 직관통에 담겨 마지막으로 엑스레이 이물검사까지 거친 후 출하하게 되는데요.
많은 이들의 정성 속에 걸어온 애터미 홍삼단의 긴 여정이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애터미 홍삼단은 좋은 품질의 홍삼과 홍삼단만의 특허 기술을 통해 고객이 믿고 드실 수 있는 제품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포를 개봉 후 섭취하시거나 물에 녹여 드시면 좋은 홍삼단이 여러분들의 건강하고 활기찬 생활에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남녀노소 온 가족의 건강을 위해 백 퍼센트 온전한 홍삼 그대로 애터미 홍삼단이 함께합니다.